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튜브 도라데이입니다. 저는 일 년 내내 가을 겨울만 기다리는 사람이어서 벌써 가을 겸, 겨울 준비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는 코트 하울을 준비했습니다. 옷 소개 전에 저의 코트 구입 꿀팁을 말하자면, 여러분 코트는 좀 가격대가 있고 또 그리고 오래 입는 아우터잖아요. 그래서 저는 원단을 되게 중요하게 보는데, 보통 막 엄마들이 양모 코트를 사야 된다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, 양모 코트는 그 라벨에 양모 백 이렇게 적혀 있거나 아니면 울 백이라고 적혀 있대요. 그래서 그걸 꼭 확인하고 사야 되고, 그리고 같은 울 백 퍼센트여도 고밀도 고중량이 조금은 더 무겁지만 그래도 훨씬 따뜻해서 그런 거를 좀 잘 보고 사야 되고, 이런 탄탄한 코트들이 구김도 덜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겨울 아우터 살 때는 무조건 그 라벨에 적혀있는 혼용률을 따져보고, 울 백 퍼센트라고 적혀있어도 밀도랑 중량 그리고 천연, 천연 양모인지 아닌지를 따져보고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일단 저의 최애 코트 먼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. 어, 이 제품은 핏이 진짜 예쁜 코트인데요. 사실 저는 라인이 들어간 제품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. 근데 이 코트는 좀 클래식한 느낌으로 허리 쪽이 살짝 슬림하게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체형이 막 부해 보이지 않아서 약간 코트 입었을 때 부해 보이는 게 싫다 하시는 분들에게 딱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저처럼 상체가 마른 분들이 입어도 막 코트가 너무 커 보이거나 그렇지 않고 되게 고급스럽고 좀 여성스러운 느낌을 연출해주는 것 같아요. 사이즈는 스몰이랑 미디움이 있었는데 저는 좀 어깨가 넉넉한 걸 좋아하는 편이어서 미디움 사이즈를 선택했습니다. 그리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거는 색감이 너무 예뻐요. 그 막 이런 카멜 느낌의 베이지 색상이 진짜 예쁜 게 은근히 찾기 어렵거든요. 근데 얘는 딱 입자마자 약간 <laughs> 유럽 핀터레스트 느낌? 이천이십이 년 베스트셀러라고 되어 있었는데 색감이랑 막 이런 세련된 디자인 그리고 핏까지 정말 너무너무 만족했던 코트입니다. 얇기는 얇은데 이게 고밀도 고중량 원단이어서 되게 따뜻하게 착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건 저의 두 번째 최애 코트인데요. 얘는 제가 보자마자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, 어, 베이지랑 그리고 네이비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을 선택을 해봤어요.
얘는 딱 결혼식 하객룩으로도 딱이다 라고 생각한 정말 고급스럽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나온 디자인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허리 벨트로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코트인데 그래서 이 코트도 체형이 부해 보이지는 않는 핏이에요. 코트 살 때 뭔가 부해 보이는 핏 이런 거는 좀 꺼리게 되잖아요. 이 코트도 어, 허리를 잡아줘서 좀 슬림하게 연출이 되는 핏이고 이것도 세로로 절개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좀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베이지 컬러는 좀 더 고급스럽고 여성스럽게 코디를 해봤고 네이비 컬러는 좀 더 캐주얼하게 좀, 어, 데일리한 룩으로 코디를 해봤는데요. 소매에 이렇게 슬립 포인트가 있어서 좀 접어서 입으면 좀 더 캐주얼하게 연출할 수 있더라고요. 느낌에 따라서 또 여성스럽게 캐주얼하게 연출이 가능한 활용도가 진짜 높은 코트인 것 같아요. 세 번째, 이거는 진짜 베이직한 디자인이어서 기본적으로 하나쯤 갖고 있으면 진짜 활용도 높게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. 얘는 디테일이 되게 많아요. 앞에 것들이랑 조금 차이가 나게 탈부착 가능하게 하이넥도 연출할 수 있고 버튼을 다 채우고 입었을 때, 풀고 입었을 때, 또 벨트를 한 거 안 한 거 이런 것들이 다 다양한 느낌을 낼 수 있더라고요. 특히 저는 겨울에 이런 하이넥 아우터나 니트 진짜 좋아하거든요. 목 높이까지 올라오는 거. 그리고 또 이런 하이넥들이 목만 가려줘도 되게 따뜻함이 확 달라요. 이 코트의 하이넥 포인트가 진짜 제일 마음에 들었고 부해 보이지 않는 디자인인데 또 고밀도 고중량 원단이어서 되게 따뜻하게 착용 가능한 것 같아요. 진짜 기본적으로 아, 기본 코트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리는 코트입니다. 마지막! 이 코트도 하이넥이 가능한 제품인데요. 약간 되게 하이넥 러버 같이 보이긴 하지만 어쨌든 일단 색감이 완전 제 스타일이에요. 입으면 가을 겨울 인간 그 자체 같은 느낌? 이 제품은 리리수의 매년 최대 매출 옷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받아보고 이유를 알 것 같은 게 얘도 하이넥 디테일, 벨트, 뭐 열었을 때 풀었을 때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가장 좋은 게 안에 구스 내피가 있더라고요. 진짜 겨울에 추위 잘 타시는 분들에게 꼭꼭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이게 내피가 또 탈부착이어서 좀 덜 추울 때는 떼고 입었다가 추워지면 내피를 같이 껴서 입고 착용하면 너무 따뜻할 것 같더라고요. 핏은 좀 고급스럽고 우아한 둥근 곡선의 느낌이에요. 어깨도 나그랑으로 되어 있어서 둥글게 떨어지고 오버핏의 A라인으로 퍼지는 디자인이어서 되게 부드럽고 선 자체가 되게 예쁘게 연출이 가능한 코트인 것 같아요. 여러분, 제가 제품을 받자마자 진짜 퀄이 너무 좋아서 되게 신나하면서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. 다들 메리노울 백 퍼센트 인증 라벨도 받고 고밀도 고중량에 진짜 퀄이 좋은데 또 합리적인 가격이어서 왜 이 브랜드가 딱 나오자마자 되게 빠르게 인지도가 쌓였는지 알 것 같은? 어쨌든 리리수 측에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를 해주셨어요. 어, 저희 도라데이 채널 시크릿 할인 쿠폰도 있고, 그리고 어, 한 분한테는 코트를 증정하고 세 분한테는 쇼핑 지원금을 증정해드릴 예정이니까 도라데이 채널 구독해주시고, 그리고 제가 고정 댓글에 적어놓은 대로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